이명박 전 대통령의 핵심 측근 장다사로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이 지금 법원의 구속영장심사를 받고 있습니다. 장 전 기획관은 김백준 전 기획관에 이어서 청와대 안살림을 관리한 인물입니다.
네, 그럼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성혜란 기자, 장 전 기획관은 국정원 뇌물수수 혐의를 현재 인정하고 있습니까?
네, 조금 전인 오전 열 시 십 분쯤 장다사로 전 기획관은 이곳 법원에 도착했습니다. 장 전 기획관은 국정원 특활비로 이 총선 여론조사 비용을 지급한 혐의에 대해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은 채 법정으로 향했습니다. 검찰은 십팔 대와 십구 대 총선을 앞두고 이 장 전 기획관이 여론조사 비용을 집행하는 데 깊숙이 개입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. 특히 십팔 대 총선을 앞두고 장 전 기획관이 정무수석실 행정관을 시켜 서울역 인근에서 국정원 직원으로부터 십억 원이 담긴 이민가방을 받아오도록 한 혐의가 적용됐습니다. 장 전 기획관에 대한 구속 여부는 오늘 밤 늦게 결정될 전망입니다.
청와대 안살림을 관리한 인물입니다.
네, 그럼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. 성혜란 기자, 장 전 기획관은 국정원 뇌물수수 혐의를 현재 인정하고 있습니까?
네, 조금 전인 오전 열 시 십 분쯤 장다사로 전 기획관은 이곳 법원에 도착했습니다. 장 전 기획관은 국정원 특활비로 이 총선 여론조사 비용을 집행하는 데 깊숙이 개입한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. 특히 십팔 대 총선을 앞두고 장 전 기획관이 정무수석실 행정관을 시켜 서울역 인근에서 국정원 직용을 지급한 혐의에 대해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은 채 법정으로 향했습니다. 검찰은 십팔 대와 십구 대 총선을 앞두고 이 장 전 기획관이 여론조사
이명박 전 대통령의 핵심 측근 장다사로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이 지금 법원의 구속영장심사를 받고 있습니다. 장 전 기획관은 김백준 전 기획관에 이어서